음악 감상, 이 감상 문화, 녹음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이런 가상 음원을 들을 수 있는 이제 태블릿이나 스마트 기기, CD 플레이어, 카세트테이프, 레코드판 이런 게 이제 존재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사교적인 모임으로 시작된 작은 음악회부터 큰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음악회까지 감상 문화가 자리 잡혀왔습니다. 서민들이 즐기는 펍이나 클럽 같은 데서는 주로 뮤지션들이 연주를 하고 음악 감상도 하고 신나는 춤도 추는 문화가 주류로 잡혀왔고, 아메리카 대륙 쪽에서는 현재 이제 대중음악에 큰 영향을 안겨준 그 재즈, 블루스, 락 뮤직, 라틴 뮤직 같은 경우가 클럽 문화를 통해서 뮤지션들에겐 창작 활동을 표현할 공간이 되었고, 대중들에게는 이 창작 활동이 보급되는 공간으로 자리 잡히면서 발달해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이 만들어가는 공동체 미디어 대덕밸리라디오 오늘 진행을 맡은 김중구입니다. 네. 네, 저는 이 대전에서 활동하는 이 음악인으로서 이 대중음악뿐만 아니라 제3세계 민속음악에도 발전에 큰 영향을 준 게스트를 모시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대전에서 고군분투하시면서 수십 년간 맞나요?
맞죠?
예, 20년이 넘으셨군요.
네.
이 클럽 문화를 유지해 오시고 발전시켜 오신 이 파티 플래너이자 문화예술 기획자이시면서 대전 재즈협회 맞죠? 네.
네.
예, 회장을 맡고 계신 박종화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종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얼마 전 그 재즈 페스티벌을 봤는데 너무 이제 감명 깊게 봤어요.
네.
국내 뮤지션들이나 이제 해외에서 오신 뮤지션들이나 너무 훌륭해가지고 지루한 감도 없고 프로그램도 너무 좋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나름 이제 연출을 하신 거예요? 게스트를 뽑아가지고.
아, 그럼요. 첫 번째 제 생각으로 어떤 그런 콘서트나 페스티벌을 할 때는 기획자의 어떤 철학, 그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어떤 음악을 어떻게 그 안에 심을 것인가, 어떤 거를 보여줄 것인가, 이런 것들이 첫 번째라고 보거든요.
재즈 같은 장르는 그 연주자의 특성이 너무 잘 살아나다 보니까 보컬이 누구냐, 뭐 이제 솔리스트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개성이 확실하게 이제 부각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네. 다른 음악도 그러겠지만 재즈는 누구냐, 누구랑 같이 하느냐도 굉장히 차이가 있고요.
예.
같은 사람하고 같은 장소에 연주를 하더라도 그때그때의 어떤 표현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그런 개성을 갖고 있는 그런 음악이죠.
예. 그게 또 이제 매력이 있죠. 예. SNS 홍보를 아주 공격적으로 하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슬픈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홍보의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네.
어떤 SNS를 통해서 어떤 비용을 들이지 않고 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고.
네, 그렇죠. 예. 예. 지금까지 기존의 어떤 홍보 효과보다 오히려 이런 SNS 효과가 굉장히 파격적이잖아요.
네.
지금 페이스북에서 많은 분들이 입장해서 보고 계세요.
아이고,
아, 그러세요?
네,
네.
저런.
반갑습니다.
방송 좀 흔들어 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박종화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네.
저는 웃겨 눌러주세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재즈 트리오.
재즈 트리오.
예. 재즈가 진짜 뭐 학구적으로 접근한 게 아니고 약간 생물학적으로 느껴질 정도로 그 앙상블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아서 앰프를 제가 들어줬거든요. 나도 베이스야 하면서 미국에서 왔을 거예요. 아마 그 피아니스트가 이제 그 블루노트에서 활동한다는.
제 생각으로는 아마 버클리 교수 하시는 케빈 해리스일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교수였어요? 되게 젊던데? 예.
그 버클리 음대에서 피아노 이제 하시는 교수님이신데 그분도 오셨었죠, 한국에.
아, 저게 재즈구나. 저도 잠깐 이제 대학 때 예, 재즈 공부도 하고 이제 클럽 연주도 막 다니고 그랬는데, 예, 이제 베이스 안 합니다.
예, 베이스 하셨죠.
연락은 안 한다고 해요.
<laughs>
네. 좀 배고프지만, 예, 아, 혹시 모릅니다. <laughs> 연락 주시면. 네. 너무 훌륭해가지고 앙상블이 그때는 아직도 안 잊혀져요. 제가 감사하다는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그때 감사하다고 했죠. 제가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 뮤지션들을 어떻게 섭외하시는지 어떻게 하세요?
처음에는 저도 사실 한 팀 한 팀 부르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10년, 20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음악 보내드릴 수 있도록 나름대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뮤지션이나 아니면 어떤 공연, 예, 연주자들.
연주자, 공연, 저희 클럽을 다녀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한 분 한 분 다 이제 소중하고 정말 멋있는 분들이세요. 그 중에서 몇 분을 이제 말씀드린다면, 국내 뮤지션으로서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이제 색소폰 하시는 이정식 선생님 또 오셨었고, 그리고 이제 포크 음악 하시는 이정선 선생님, 예, 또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아, 예. 그 기타 교본 유명, 가셔야 되는데 그때는, 예.
예, 기타 교본에 이정선 기타 교실 있잖아요.
저도 그걸 이제 공부했거든요, 초반에.
예, 저도 예전에 예, 안문상 예, 블루스 하시는 찰리 정, 또 사자 밴드 여러분들이 오셨고요.
예. <laughs> 다들, 예. 영광이셨겠어요, 그때 당시. 아, 네. 아,
해외 뮤지션들은 그 심금을 울리는 그 폴 조스트라고 있습니다. 보컬을 하시는 그분도 오셨었고요.
아.
토니 미셸리, 비브라폰이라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 약간 실로폰 큰 거.
실로폰처럼 큰, 예, 그거 하시는 이제 토니 미셸리.
되게 영롱하죠, 그 소리가 좋아요.
최근에 오셨던 이제 제이피 오프레, 예, 그분도 오셨, 반도네온 하시는 그분도 오셨었고요.
네, 네, 제표. 네네네. 훌륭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셨었어요.
그렇구나. 확실히 그렇게 이제 인프라가 쌓이고 넓혀지면은 아무래도 또 다른 이제 포부를 품게 되시잖아요. 혹시 그러면 이제 재즈 페스티벌을 이제 계획하신 건가요?
한 분 한 분 알아가면서 조금 더 좋은 음악, 좋은 사람들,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은 대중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심은 항상 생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페스티벌이라든지 무슨 오케스트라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 조금 더 대전 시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갖게 되죠.
네네. 아, 예. 예. 뭐, 다른 컨셉의 공연을 계획하실 뭐 생각이나 그런 페스티벌을 만드실 생각은 있으세요?
그럼요. 저희가 재즈 클럽이지만 재즈만 했던 건 아니고요. 블루스나 펑키 이런 것도 많이 했었고, 국악도 했었고, 클래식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해왔었어요. 그래서 우리 클럽 내에서도 그렇고 기회가 여건이 주어진다면 밖에서 하는 그 아웃도어 콘서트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아주 좋았습니다, 그때. 네.
여러 가지 이제 여건이 만만치는 않겠지만 좀 더 멋있는 다양한 어떤 음악들을 대전 시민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제 꿈, 생각 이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살짝 이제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네.
본명을 안 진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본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한국 사람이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장님 어디 계세요? 그러면은, 아, 찰스요? 직원들이 막 예전에 그랬던 적이 기억나거든요. 그때 이제 손발 좀 오그라들긴 했는데, 왜 찰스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신 건지.
한 20년 전에 네, 제가 영어를 지금도 잘 못하지만 예전에는 아예 못했어요.
아, 20년 전에.
학원을 다니니까 영어 이름을 이제 짓게 되잖아요. 이제 그때 이름이 찰스라는 이름이 생기게 됐어요.
저는 뭐, 약간 뭐 좀 큰 에피소드가 있을 줄 알고 물어봤는데, 아, 예. 그전에는 그럼 무슨 일을 하셨어요?
저도 이제 음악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아, 예.
예전에는 노래를 했었습니다. 노래 기타 치면서 포크 음악.
오. 왜 난 한 번도 못 들어봤지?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무명 가수, 예, 무명 가수였어요.
아니요. 자, 그, 가게명이 노란 택시인데,
네. 가끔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옐로우택시라고 이제 왜 이름을 지었냐 짓게 된 거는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아, 네.
하나는 예전에 봤었던 그 영화 택시 드라이버라는 게 있습니다.
예, 네.
로버트 드니로 주연의 그 영화를 예전에 감명 깊게 봤고요. 또 하나는 조니 미첼 Yellow Taxi라는 노래가 있어요. Big Yellow Taxi. 그 음악도 약간 경쾌한 음악인데요. 그 음악도 좋아하고 그래서 옐로우택시라는 이름으로 음악 클럽을 하면 좋겠구나. 행운도 오고 그래서 옐로우택시를 하게 됐어요. 이름을 붙여서.
의미가 있네요.
네,
예. 뭐, 앞으로 또 큰 계획 같은 게 있으신가요?
좀 더 멋있는 음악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도 좀 더 멋진 연주자들, 뭐 국내 뮤지션도 마찬가지고 해외 뮤지션들도 초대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 중에 있습니다.
아, 네.
그것이 실현이 된다면 정말 대전도 문화의 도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많은 사람들이 대전은 문화의 불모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좀 계시는데 그래도 대전이 문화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고 기획하고 있는 것들이 실현이 된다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대전에서 이런 사람들도 오나? 이런 연주들이 있나?
어,
라고 놀랄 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게 희망사항은 아니신가요?
제 개인적인 희망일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어쨌든 그렇게 추진 중에는 있어요.
아, 혹시 뭐,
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그렇고, 예.
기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너무 감사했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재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 진행을 약간 버라이어티, 김구라의 뭐 라디오스타 이런 분이 가려고 하는데 자꾸 이제 막 예전에 그 있잖아요. 그 수요예술 무대. 예, 그 김광진 교수가 딱 진행하는 살짝 그런 분위기 자꾸 가려고 해요, 지금.
수예술 무대, 네. 아,
예. <laughs> 저요?
끝나고 보니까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네.
아, 모르겠어요. 예, 지금 너무 배고픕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점심 먹으러 갑시다.
오늘 좋은 시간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